운동을 하고나니까 식욕이 돋네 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
I've worked up an appetite after exercising. I've worked up an appetite after exercising.
숙어 work up은 어떤 것을 불러일으키다, 무엇을 북돋우다 라는 뜻입니다. Work up이 왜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되었을까요? 하나씩 살펴볼게요. Work는 기본적으로 노력하거나 활동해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up은 무언가가 위로 올라가거나 강도가 높아지는 걸 나타냅니다. 그래서 work up은 문자 그대로 어떤 감정이나 상태를 점차적으로 끌어올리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. Work up an appetite. 몸을 움직이는 노력으로 배고픈 상태를 만들어냈습니다. 응용 예문을 드릴게요.
After jogging, I usually work up a good appetite.
조깅을 하고 나면 늘 배가 더 고파져요.
She worked up the courage to speak in front of the crowd.
그녀는 청중 앞에서 말할 용기를 냈어요.